안녕하세요. 가산곧바로의원 물리치료사 김성환입니다. 어, 다들 디스크 질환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디스크라는 구조물은 척추와 척추 사이에 있는 구조물로 충격을 흡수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구조물인데, 이 디스크 조직에 문제가 생겨서 신경을 자극하는 증상을 디스크 증상이라고 흔히 표현합니다. 그 중에서도 목디스크, 오늘은 목디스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목디스크의 증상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목디스크는 진행 정도에 따라 양상이 매우 다양합니다. 특정 방향으로 통증을 방사하기도 하고 목 자체의 통증으로 움직이기조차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어깨 통증, 두통, 팔저림까지 매우 다양합니다. 디스크는 발병 초기에 경막이라고 하는 조직을 자극하기 때문에 목 자체의 통증 그리고 등 위쪽의 통증을 나타내게 됩니다. 목 디스크를 방치한다는 건 아주 쉽게 또 보다 완벽하게 치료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날려버리는 것입니다. 아직도 자신의 몸을 본인이 가장 잘 안다고 자만하십니까? 자, 다음으로 목디스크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이 이 목디스크와 이외의 증상을 구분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절대적인 평가는 아니지만 어, 일반인들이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목디스크로 인해 어깨와 팔에 저림이 있는 경우 팔을 머리 위로 올렸을 때 어, 당겨지는 신경의 자극이 경감되기 때문에 증상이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목디스크가 아닌 어깨 자체의 문제로 통증이 나타나는 분들은 팔을 올린다고 해서 증상이 경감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 디스크의 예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먼저 누구나 생각하는 올바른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직업이 정적인 사무직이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자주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올바른 자세로 고쳐 앉으시면 됩니다. 또 스마트폰 사용이 많은 분들은 그 사용량을 현저히 줄여주셔야 합니다. 이런 것도 어려운 분들이라고 하면 아침 저녁으로 전신 스트레칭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매우 간단하죠? 디스크 예방은 특별한 것보다 꾸준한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디스크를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표적으로 약을 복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약을 복용해도 효과가 떨어진다라고 하면 주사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그 후에도 효과가 없다, 혹은 아직 통증이 남아있다, 그럴 경우에는 수술을 권하게 되는데요. 디스크는 구조적인 문제로 발생되는 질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도수치료 혹은 운동치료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의료진은 증상에 따라 적절한 치료를 권하기 때문에 믿고 따라오시는 것이 디스크 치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목 디스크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